나뭇가지 치우느라 시간 버리는 사람들 이 영상 보면 무조건 사고 싶어집니다. 가정용인데 전문가급 성능. 요즘 난리 난 나무 파쇄기입니다. 처음엔 잘 될까? 의심했다는 분들 한번 쓰고 전부 와 원더풀 외쳤다죠. 굵은 가지? 그냥 사르르 분쇄. 잡가지? 톱밥처럼 깔끔하게 잘립니다. 소음은 큰 청소기 정도라 생각보다 덜해요. 조립도 5분이면 끝. 집, 옥상, 텃밭, 정원 어디서든 바로 사용 가능. 속이 다 시원합니다. 삶의 질이 올라갔어요. 실사용자 반응이 미쳤습니다. 정원 관리, 나무가지 정리, 이걸로 끝입니다. 파쇄기 하나면 진짜 인생이 편해져요. 나뭇가지 치우느라 시간 버리는 사람들 이 영상 보면 무조건 사고 싶어집니다. 가정용인데 전문가급 성능. 요즘 난리 난 나무 파쇄기입니다. 처음엔 잘 될까? 의심했다는 분들 한번 쓰고 전부 와 원더풀 외쳤다죠. 굵은 가지? 그냥 사르르 분쇄. 잡가지? 톱밥처럼 깔끔하게 잘립니다. 소음은 큰 청소기 정도라 생각보다 덜해요. 조립도 5분이면 끝. 집, 옥상, 텃밭, 정원 어디서든 바로 사용 가능. 속이 다 시원합니다. 삶의 질이 올라갔어요. 실사용자 반응이 미쳤습니다.